편하게 그리세요. 부담 갖지 마세요.
왜 보세요?
<laughs> 아, 사람이죠.
<laughs> 사람이에요? 그 해명하세요 이제.
아, 웃는 모습을 잘 그려보고 싶었는데 내 손이 안 되네.
아, 나도 왕관하려 그랬는데.
거의. 떠둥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진구?
문가영입니다.
지금부터 더블유 드로잉 인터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무슨 색깔로 해줄까요?
노란색.
노란색? 오케이. 첫인상.
첫인상. 완전 인생에서 첫인상.
인생에서 첫인상?
더. 나는 아주 간편하게 그릴 수 있어요.
오, 인생에서 첫인상?
아, 진짜 불안한데?
<laughs> 아니, 내가 그림을 진짜 못 그려.
어?
왜?
사람이에요?
아, 사람이죠.
진짜 <laughs> 우리가 오래 살아, 우리가 오래 알아서 다행이지.
<laughs> 어떡해. <laughs> 어떻게 예쁘게 그려줘야 되는데? 좀 더 이렇게.
제가, 제가 먼저 하고 해명의 시간을 가져볼래요?
네.
이게 뭐, 뭐 같아요?
유에프오?
먹는 건데 이것은, 네, 이것은 푸딩입니다.
먹는 거라고요?
푸딩.
난 갓인 줄 알았어.
아니야, 이게 접시고 이게 푸딩이야.
아,
진구 아기 때의 모습 사진 여기 자료화면 여기 있죠? 여기 띄워주시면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제가 푸딩 같았다는 말씀이에요.
아, 그래서 푸딩처럼 너무 이렇게 귀엽고 말랑말랑한 거를 표현해봤어요.
아, 푸딩 같다는 말은 또 처음 듣는데 감사합니다.
귀엽죠?
네, 귀엽네요.
그 해명하세요, 이제.
아, <laughs> 아, 내가 표현하고 싶었던 건 웃는 모습이 예쁘시잖아요.
<laughs> 이제 해명 한번 해보세요.
웃는 모습을 잘 그려보고 싶었는데 이게 내 손이 안 되네.
욕심만큼 잘 되지 않았다.
어, 욕심만큼 안 됐어. 사람을 진짜 못 그려.
쫄라맨으로 그려도 돼요?
네, 편하게 그리세요. 부담 갖지 마세요.
어? 왜 보세요?
<laughs> 부담 갖지 마, 부담 갖지 마.
<laughs>
편하게, 편하게.
어? 뭐예요? 웨딩링이에요? 반지!
음.
왜?
이건 제가 그냥 임의적으로 그냥 반지를 그린 건데 약간 지화동의 약간 보석 같은 느낌.
어머.
청일점 약간, 아, 홍일점.
아, 정일정이야?
<laughs> 죄송해요. 지화동 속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반지 위에 올릴 수 있는 보석이 뭘까? 하면 약간 다이아.
너무 뿌듯한다, 얘기해서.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오, 감동적이에요. 계훈이는 사실 직업이 뭐다?
요리사 셰프죠.
그래서 이렇게 칼과 계훈이의 그 멋진 셰프복을 입은 모습을 그렸습니다.
음흠. 네. 어,
저는 다 그렸어요.
그래요?
네.
나 이제 두 개면 끝나. 됐어.
저는요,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건 진짜, 이건 어렵다. 이거는 거의 암호 아니야?
왜 어려워요?
이 정도면?
아니, 이게 왜 어렵지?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목에 확대를 했어.
응.
근데 이게야.
이걸 뭐라 그러죠?
아, 있잖아요. 목을 확대했어.
응. 목을 확대했어, 내 목을.
그래서 목을 뭐
목이 이렇게 생겼어, 내 목이.
아니, 동굴, 동굴.
<laughs> 아, 이게 동굴이에요?
<laughs> 여기, 여기 들어가면 동굴이에요.
<laughs> 이거 뭐 저는 뭐 아주 쉬우시죠?
그러니까 사람을 웃게 해준다.
아, 사람 웃게 해준다.
그리고 이거는 뭐야?
음, 일단 이거는 비슷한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웃음이 되게 예쁘다. 음, 봤을 때.
음, 감사합니다.
그래서 참, 어, 특히 눈이 되게 선하다.
아,
<laughs> 그런 약간 눈웃음을 표현한 거고요.
음.
이거는 비슷해요. 쭉쭉 뻗은 팔다리와 어, 와르 같은 그런, 음, 그런 매력입니다.
아, <laughs> 아, 그래. 아, 좋아요.
네.
마음에 들어요. 우리, 우리 사실 서로 이것밖에 안 해요.
<laughs> 맞아.
<laughs> 웃기밖에 안 해.
사실 사실 어.
항상 웃고 손에 핸드폰을 들고 있어요.
음.
어? 이게 뭐야?
<laughs>
아.
인사성이 참 밝으셔가지고 현장에 딱 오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보니까 어, 음, 그런 <laughs>
<laughs> 어, 처음 항상 우리의, 그쵸, 같이. 근데 되게 점점 실력이 느는 것 같아요, 그림 실력이.
아, 그래? 어, 되게 이렇게 어, 필요한 어떤
되게 단순하면서도. 자,
아, 이렇게 있고.
아, 느낌 표현 중이시구나.
네.
쫄라매나 그려야겠다. 이, 모르겠다. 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우리 화보. 아, 야, 그림 점점 는다, 야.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끝났어. 뭔 것 같아요?
놀랐어요, 진구 씨가.
네, 놀랬어요.
놀랐어요.
음?
뭐를 보고?
<clears throat>
배를 보고. 왜 배를 보고 놀랐지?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나도 배를 등지고 이렇게 보고 놀란 느낌이야. 약간
아, 뭐가 지나가, 뒤에. 그럼 배가 지나가는 거네?
배야. 이게 약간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을 때 같은 느낌.
배가 왜 지나가?
새로움, 설렘 막 이런. 내가 콜럼버스가 된 줄 알았어.
오늘 소감이 그거예요?
어, 어, 진짜.
진짜 충격과 공포다, 야.
<laughs>
나는 근데 그래서 이 장면이 제일 좋아요. 이 뭔지 알죠? 창문 너머에서 둘이 꽃을 입에 물고 찍은 게 있는데 잘 그리지 않았어요?
어.
그 해가 쨍쨍 나오고 둘이서 이제 꽃을 물고 찍은 사진이 있는데 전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나는 요즘 좀 약간 음료들 막 이런 거 있잖아.
계피?
어, 계피.
아, <laughs> 설마 설마 했다 진짜.
<laughs> 계피.
아, 그럼 나도 그거 그려야겠다.
전에는 계피였잖아.
네.
근데 전 요즘에 그냥 레몬물에 빠졌어요.
레몬차.
물을 평소에 많이 마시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하루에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정도는 무조건 마셔야겠다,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맹물을 그냥 계속 마시는 게 심심하니까, 음, 좀 심심하니까 처음에는 이제 계피, 계피라고 하면 많이 친숙하지만 이제 시나몬 스틱 그런 걸 이제 딱 물에 넣어서 마시는 거를 주로 즐기는 편인데, 그래서 한동안 시나몬 차를 많이 마시다가 이제 레몬수로 바꿨습니다.
음. 음. 그쵸, 힘들죠. 그죠, 그죠. 저는 원래 아바라 뭔지 알아요?
아, 아바라 알죠?
아, 알아요?
어.
요즘 저희 팀 언니들이 아바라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제 언니들이 먹는 걸 보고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요즘은 아바라를 좀 오늘도 마셨어요.
음. 그럼 나, 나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라고 있어.
응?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달달한 거.
바크콜.
응? 그게 뭐예요?
줄임말이에요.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요즘 완전 빠져, 완전 빠져있는 진짜.
<laughs> 그걸 안 그래서 그리기 힘들어서 안 그랬지.
<laughs> 그거는 그리기가 어려워. <laughs> 난 진짜 쉬워. 보면 딱 알 거야.
나도 쉬워. 이것 봐. 봐도 알겠지.
어? 똑같네.
그 우리 합체하자. 각자 각자 그래서 같은 거니까 합체하자. 이렇게. 얘랑 얘랑. <laughs>
아, 내가 너무 작게 그렸다. 좀 크게 그릴걸.
얘를 그러면 봐봐. 싣고 있어 지금 얘를.
어, 짐이야, 짐.
여기. 아, 어쩌다 보니 저희가 링크가 되어가지고 네, 링크가 되어가지고 이게 딱 텔레파시가 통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러니까 링크가 되네.
다들 똑같으실 것 같은데 네, 저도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가고 싶네요.
음.
네, 저희 이렇게 더블유 드로잉 인터뷰 마쳤고요.
네.
어떠셨나요?
아주 색달랐어요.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더 표현을 해보려니까 재미가 있네요. 그 뭔가 함축적인 어떤, 어, 상징적인 걸 하나를 딱 그려보는 게, 네, 재밌었습니다.
맞아요, 재밌었어요. 네, 저도 너무 <clears throat> 즐거웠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드라마 홍보 한번.
tvN 드라마 링크, 먹고 사랑하라 죽이게. 다양한 장르를 많이 링크해놓은 드라마예요. 아마 보시면 또 연기, 연출 등등 아주 재밌게 또 맛있게 보실 수 있는 작품이니까요. 꼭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바이.
안녕.